알리 인기상품 레노버 제품 추천 가격저렴, 품질 우수. 레노버 GM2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은 스포츠와 게이밍을 모두 아우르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으며 삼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놀라운 지속력을 제공합니다. 무선 범위는 십 미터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음악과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지연 기능 덕분에 게임할 때도 오디오 지연 없이 몰입할 수 있어 진정한 게이머에게 추천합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이어폰으로 일상에서의 음악 감상과 게임 플레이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레노버 LP40 플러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게임과 스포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신 브이 오 점 삼 기술로 저지연 성능을 자랑해 게임할 때의 짜릿한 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기능이 탁월하여 몰입감을 극대화시키며 밀폐형 이어컵 디자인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초경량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최대 십 미터의 무선 범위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운동 중에도 최상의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포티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TH30 무선 헤드폰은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을 통해 완벽한 연결성과 저지연성을 제공합니다. 스포츠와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가벼운 무게와 접이식 구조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고객들은 특히 음질에 감탄하며 마이크 성능 또한 뛰어나 통화 시에도 선명한 소리를 자랑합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내구성도 우수하여 다양한 활동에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타일과 기능 모두를 갖춘 이 헤드폰은 진정한 음악 애호가 및 게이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